안녕하십니까, 필하모니카입니다. 오늘은 유정천리를 같이 배워보겠는데요. 이 곡은 천구백오십구 년도에 제작된 영화 유정천리의 주제가로 쓰였던 곡입니다. 아, 그런데 영화보다도 더 인기를 누렸다고 하네요. 자, 그럼 유정천리를 배워보기 전에 우리 이 곡은 트로트잖아요. 그래서 트로트 리듬은 어떤 게 있나 한번 배워보고 가실게요. 간단하게 보면 어, 잔잔잔잔. 자, 우리 사분의 이 박자도 있고 사분의 사 박자도 있겠지만 우리 유정천리가 지금 사분의 이 박자 곡이거든요. 그래서 두 박자짜리를 한번 해보시면 그냥 기본 베이스가 잔잔잔잔 이렇게 넣습니다. 잔잔잔잔, 으짜 으짜 이렇게 넣어도 되겠죠. 우리 요거는 뭐 전 베이스로 하는 그러한 베이스라면 얘는 후 베이스처럼 으짜 으짜 이렇게 되겠죠. 으짜 으짜 잔잔잔잔 으짜 으짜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다시 기본 베이스가 어, 이렇게 된다고 했습니다. 여기에다가 아, 리듬을 쪼개 놓는다면 여기에서 어떻게 되겠어요? 잔자자잔잔 잔잔잔잔 이렇게 쪼갤 수도 있겠죠. 이제 기본에다가 이 번 하면 잔자자잔잔 잔자자잔잔 이렇게 쪼갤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삼 번은 또 얘를 더 쪼갤 수도 있겠죠. 얘를 십육 분음표로 쪼개 놓습니다. 자자자자 자자자자 자자 이렇게 해서 쪼갤 수도 있겠죠. 우리 유정천리에서는 요 리듬을 써서 어, 곡을 같이 배워볼 거예요. 얘는 잔잔잔잔 이렇게 되고 얘는 자짜자자짜 이렇게 되겠죠. 얘는요 자자자자자짜 이렇게 되겠죠. 어떻게 리듬을 쪼개느냐 그거에 따라서 반주가 달라지는 거죠. 근데 기본 틀은 변하지 않고 거기에다가 리듬을 어떻게 나눠서 했느냐 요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고요. 여기에 후 베이스처럼 한다면 어, 으짜자자짜 이렇게 되겠죠. 으짜자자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도 하셔도 됩니다. 으짜자자자짜 이렇게 하셔도 되겠죠. 음, 우리 어떻게 후 베이스처럼 하느냐 전 베이스처럼 하느냐 그거는 뭐 나름 쪼개기 나름이겠죠. 네, 이렇게 하십니다. 도 베이스로 자짜짜짜 해보실게요.
해보실게요. 갑니다. 시작. 도. 다시 한번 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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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잣 할 때, 네, 여기 두 박자는 그냥 쭉 이어서 하시면서, 두 박자는 이어서 하시면서, 네, 얘는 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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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잣 소리 나게요. 이렇게 아니고 이렇게 가실게요. 자, 그 다음에 이 번은요, 얘를 더 십육 분음표로 예, 나눠 놓은 거예요. 자, 자자, 잣, 잣 이렇게 잣, 자자, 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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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 잣, 잣 한번 같이 해보실게요. 시작. 잣, 자자, 잣, 잣. 한 번 더. 시작. 잣, 자자, 잣, 잣. 됐죠? 그리고 삼 번은요. 얘를 아예 십육 분음표로 다 나눠 놓은 거겠죠? 자자자자 잣, 잣, 자자자자 잣, 잣 이렇게 합니다. 같이 해봅니다. 시작. 자자자자 잣, 잣. 안 될 때는요, 이렇게 말로 해보시라고 그랬죠, 우리. 얘는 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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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잣. 얘는요, 잣, 자자, 잣, 잣. 얘는요, 자자자자, 잣, 잣. 되겠죠? 네. 자, 그런 다음에, 아, 요거가 좀 잘 안 됐을까요? 요거 한번 삼 번 한번 다시 해보실까요? 시작. 자자자자, 잣, 잣. 하모니카로 다시 한번 시작. 자자자자, 잣, 잣. 자, 그거를 얘는 전반주처럼 한 거고요. 후베이스처럼 한다면 으짜, 으짜 이렇게 되겠죠. 우리 후베이스 처음 배울 때 우리 많이 했죠? 도자, 으짜 이렇게 되겠죠? 쿵짜, 으짜 여기, 여기에 짜가 들어가겠죠. 으짜, 으짜가 되는 거예요. 으짜, 으짜. 자, 해보실게요. 도는 당연히 두 박자 그냥 가고 있습니다. 시작. 으짜, 으짜. 됐나요? 다시 한번 시작. 도. 됐죠? 이 번은요. 이 번은 으짜자, 으짜예요. 으짜자, 으짜로 해볼까요? 그냥 여기도 으짜로 해볼게요. 으짜자, 으짜. 으짜자, 으짜. 자, 해보실게요. 시작. 으짜자, 으짜. 하모니카로 다시 한번 시작. 도자자, 으짜. 됐죠? 그리고 삼 번은요. 으짜자자, 으짜가 되겠죠. 으짜자자, 으짜. 음. 으짜자자, 으짜.
으짜자자 으짜. 같이 해보실게요. 시작. 으짜자자 으짜. 한 번 더 가보실게요. 시작. 으짜자자 으짜. 요러한 리듬을 가지고 우리 트로트 리듬이 나오는 노래들이 트로트 곡을 하실 때 이 리듬을 가지고 적용을 하시면 되죠. 이 외에도 또 있겠지만 이 기본적인 틀에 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니까요. 이 기본 정도는 아셔야 됩니다. 오늘 배울 유정천리는 전주하고 노래 부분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배울 거는 요 리듬을 어, 배우기 위해서이기 때문에 뭐 중간 간주라든가 이건 나중에 우리 기회 된다면 또 다시 한번 배워보도록 하고요. 우리 여기 오늘은 전주와 노래 부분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멜로디가 나왔을 때는 우리 한 박자에 하나씩 그냥 베이스를 넣을 거고요. 두 박자에, 두 박자의 리듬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는 으짜자, 으, 아니, 자짜자, 자짜을 넣을 거예요. 자짜자, 자짜, 자짜자, 자짜 이렇게 넣을게요. 어, 네 박자짜리가 또 붙임줄로 연결돼 있는 네 박자짜리의 멜로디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자자자자, 우리 삼 번 아까 했던 어, 자자자자자자 이거를 넣을게요. 자자자자 자자 요거를 넣어서 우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전주 부분을 일단은 해볼게요. 제가 먼저 전주 부분을 한번 불러볼게요. 자, 전주 부분이 어, 십육 마디나 되네요. 우리 사분의 이 박자로 가서 좀 마디가 많이 있기는 한데, 자, 한번 같이 해보실게요. 도미솔라 도시라 솔라미 솔, 라, 미, 레, 미, 도, 시, 라, 솔, 라, 솔 이렇게 되는데, 자, 기본 베이스 그냥 한 박자에 하나씩 넣기로 했죠. 네, 그 반 박자에 하나씩 넣어도 되겠지만 우리 지금은 우리 한 박자에 하나씩 넣도록 해요. 한 박자에 하나씩 넣으시고 우리 두 박자가 나왔을 때는 어떻게 해요? 멜로디의 어, 베이스 리듬을 자짜자자짜 이렇게 넣어주기로 했습니다. 요 리듬을 넣어줄게요. 두 박자짜리의 베이스에서는 요 리듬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그 전주 부분에서의 도가 붙임줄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짜자자짜 자, 자, 뒤에 부분은 그냥 공기 베이스로 이제는 전주가 끝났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우리 공기 베이스로 아까 좀 전에 제가 연주할 때도 그렇게 했죠. 네, 이렇게 마무리하고 노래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주 부분 한번 해볼게요. 도미솔라 도시라 솔라 미 자자잔잔잔 솔라 미 레 미 도시라 솔라 솔까지 한번 해보실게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원. 도미 솔라 도시라 솔라 미 자자자자자 솔라 미 레 미 도 시 라 솔라 솔 자자자자 됐겠죠? 자, 다시 한번 가보실게요. 갑니다. 시작. 원. 네, 됐죠? 그 다음에 도, 시, 레, 도, 시, 라, 솔, 라, 솔, 솔, 라, 솔, 미, 레, 라, 솔, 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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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하기로 했죠. 우리 끝난다. 이제 전주 부분이 끝난다 라는 표시를 우리 공기 베이스로 하, 하기로 했어요. 자, 저음 솔에서 끝나고 높은 도로 이동을 합니다. 도를 한 번에 찾아갈 수 있도록 연습하시면 되겠죠. 저음 솔에서 높은 도까지의 도약이 좀 많죠. 그럴 때 뭐 움직여요? 네, 그렇죠. 하모니카 항상 움직이십니다. 솔에서 도 가는 연습을 한번 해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하시면 더 좋겠죠. 잘 안 되실 경우에.
이렇게 아르페지오로 연결해서 가셔도 괜찮습니다. 자, 도, 시, 레, 도. 우리 레하고 미는 자리가 바뀌어 있는 거 기억나시죠? 네, 도, 시, 레, 도, 시, 라, 솔, 라, 솔 갑니다. 네, 시작. 도, 시, 레, 도, 시, 라, 솔, 라, 솔. 솔, 라, 솔, 미, 레, 라, 솔, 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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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시 한번 가볼까요? 자, 갑니다. 시작. 자, 전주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그다음 이제 노래를 들어가는데, 분단된 가족의 애환을 그린 영화였기 때문에 이 가, 가사를 보면요. 네, 가련다 떠나련다 어린 아들 손을 잡고 그때의 상황들이 어, 녹아내려 있습니다. 가사에 보면 그렇게 어, 그 시절에 저는 살지는 않았지만 음, 그 느낌은 알 수 있잖아요. 느낌 살려서 할 수 있겠죠. 네. 자, 그럼 노래 들어가 볼게요. 솔, 도, 레, 미, 미, 레, 미, 도, 시, 라, 솔, 라, 솔, 미, 레, 도, 레, 미. 제가 해보면, 자, 솔, 도, 레, 미, 미, 레, 미, 도, 시, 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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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죠. 두 박자째 갈 때는 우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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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가기로 했죠. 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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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내지는 뭐 나는 전반주로 하고 싶지 않아 라고 할 때는 여기 이제 후베이스처럼 어, 으짜자자짜 이렇게 넣어도 되겠죠. 네, 짜짜자자짜. 그 다음에 라에서 또 솔로 도약이 되네요. 중음 솔까지. 우리 하모니카는 거의 솔라 자리가 중앙에 있습니다. 어디를 갔다 가도 우리 솔라 자리 아, 중앙으로 딱 오면 이렇게 되니까 어디 갔다가도 딱 솔이 나왔다 라고 하면 중앙으로 딱 오시면 됩니다. 라에서 솔 자리 가면 이렇게 한 번에 나도 모르게 찾아갈 수 있도록 연습을 하십니다. 딱 중앙으로 오시면 되겠죠. 네. 솔, 라, 솔, 미, 레, 도, 레, 미 할 때 레, 도, 레는 우리 당김음이 사용됐습니다. 레, 도, 짠 이렇게 내갔죠. 우리 어, 베이스를 보면 레에다 베이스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도에다가는 안 들어가죠. 멜로디가 나와 있지만 도에다가는 안 들어가죠. 도짠이 돼야 되겠죠. 우리 베이스를 할 때는 항상 규칙성을 가지고 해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 박자, 두 번째 박자에다가만 지금 베이스를 넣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어, 미에 붙임줄로 연결이 돼 있어서 미, 자자자짜, 자자자자자짜 이렇게 베이스를 넣었습니다. 네, 고기 한번 해보실게요. 어린 아들 손을 잡고까지 한번 해보십니다. 갑니다. 준비, 시작. 솔, 도, 레, 미, 미, 레, 미, 도, 시, 라. 솔, 라, 솔, 미, 레, 도, 레, 미, 자자자, 짜, 자자자자자, 짜. 호흡이 조금 모자르죠. 네. 그래도 어 그러니까 우리 항상 멜로디 막 이렇게 리듬이 쪼개지는 리듬이 나왔을 때는 호흡을 한 번에 다 쓰면 안 된다 했죠. 나눠서 써야 돼요. 강하게 안 됩니다. 남겨놔야 되겠죠. 그래야 네 박자까지의 베이스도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악보에 보면은 미솔 미레 미미 어, 숫자 악보로 거기 위에다가 조금 그려놨는데 어, 뒤에 부분 자자자자자자 하는 부분에 미솔 미레 미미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네, 두 번 만약에 반복을 한다 하실 때는 이렇게 베이스 한번 하시고 멜로디 두 번째 하실 때는 이렇게 리듬에 미솔 미레 미미 애드립을 넣어서 어, 연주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감자 심고 수수 심는, 자, 여기에서는 레, 도, 레, 미, 라, 솔, 도, 라, 또 도에서 라 나오네요. 도약하는 부분 주의하시고 솔, 자자자, 짠, 미, 솔, 미, 레, 도, 솔, 라, 도. 여기도 당김음 사용됐죠. 그래서 도, 솔, 라, 도. <clears throat> 도에서 솔하고 도에다 베이스하고 솔 그냥 나오고 멜로디 나오고 그 다음에 베이스 들어가요. 도, 솔, 잔 이렇게 나와야 되겠어요. 음. 그 다음에 도에 우리 붙임줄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도, 자자자자, 자자자자자자 이렇게 썸, 어, 하시면 되고, 어, 곡 위에도 우리 숫자 악보로 도시 도레미 솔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렇게 어, 애드립 넣으실 분들은, 사이음 넣으실 분들은 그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감자 심고 한번 가, 가보실게요. 시작. 레 도레미 라 솔 도 라 솔 미 솔 미 레 도 솔 라 도 자자자 자 자자자자자 자. 자, 어, 한 번 더 해보실게요. 하모니카로 같이 해보실게요. 시작. 자, 그 다음에 라, 라, 미, 도, 시, 라, 솔, 라, 솔, 라, 도, 시, 라, 솔, 라, 솔, 미, 레. 자, 이렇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합니다. 자, 라, 라, 미, 도, 시, 라, 솔, 라, 솔. 그 다음에 라, 도, 시, 라, 솔, 라, 솔, 미, 레. 여기도 마찬가지로 솔, 라, 잔, 솔, 미, 레. 자, 레 부분이 마시는 호흡의 베이스잖아요. 그래서 어, 조금 많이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정말 안 되겠다라고 한다면 레 자자잔잔 위에 있는 그 멜로디 숫자악보 작게 써 있는 부분 솔라솔 파미레 여기 <laughs> 넣어주셔도 돼요. 이렇게 넣으면 어, 숨이 더 차지는 않겠죠. 레 이렇게 계속 하면 너무 숨차니까 이렇게 들어가셔도 되겠습니다. 자, 같이 해보실까요? 자, 갑니다. 같이 못 살아도 나는 좋아 갑니다. 준비 시작. 라, 라, 미, 도, 시, 라, 솔, 라, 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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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도, 시, 라, 솔, 라, 솔, 미, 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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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솔, 파, 미, 레. 자, 한 번 더 가볼까요? 랄라, 미, 도 다시 갑니다. 시작. 라, 라 미 도 시 라 솔 라 솔 자자자 짜 라 도 시 라 솔 라 솔 미 레 자자자 짜 자자자자자 짜. 네, 됐겠죠? 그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 줄에 미, 솔, 미, 레, 도, 라, 솔, 도, 라, 솔, 솔, 라, 솔, 미, 레, 라, 솔, 도. 자, 맨 마지막에 하실 때 이제 공기 베이스로 마무리 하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하십니다. 같이 해보실게요. 시작. 미, 솔, 미, 레, 도, 라, 솔, 도, 라, 솔, 자자자, 짠, 솔, 라, 솔, 미, 레, 라, 솔, 도, 자자자, 짜, 짜. 자, 다시 한번 가보실게요. 미, 솔, 미, 레, 시, 눈물 어린 갑니다. 시작. 자, 그럼 노래 다 배웠죠? 음, 중간 간주도 있고 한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전주 부분하고 우리 노래 부분하고 같이 쭉 연결해서 같이 해보실게요. 처음부터 갑니다. 준비. 하나, 둘, 원. 도, 미, 솔, 라, 도, 시, 라, 솔, 라, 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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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미, 레, 미, 도, 시, 라, 솔, 라, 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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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시, 레, 도, 시, 라, 솔, 라, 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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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솔, 미, 레, 라, 솔, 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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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잘 하셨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유정천리를 배워봤습니다. 트로트 리듬은 어떤 노래든지 이렇게 적용을 해서 짜짜자자짜 짜자자자자짜 뭐 이렇게 하시면 무난하게 모든 곡들을 다 베이스 넣어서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다음에 또 다른 트로트 가지고 또 연습해 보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